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의 쉽단! 오늘 뉴스타파는 윤석열 특활비 공개가 임박했다고 전했습니다. 뉴스타파는 시민단체와 함께 윤석열 특수활동비 내역을 공개하라며 검찰을 상대로 행정소송을 진행했고 1심 승소에 이어서 2심에서도 이겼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공개된 적이 없는 검찰 예산의 성역이 무너졌고 그 판도라 상자가 열릴 예정입니다. 자, 무엇보다 공개될 정보는 명확합니다. 윤석열이 서울중앙지검장 일대부터 검찰총장 취임 초기까지 사용한 특수활동비 등 예산 일체입니다. 이 행정소송은 2019년 11월에 시작된 것이고 3년째 진행 중인 것이라 윤석열 검찰총장의 147억 원 특활비 전체 내역은 볼 수 없습니다. 윤석열 항명사태 초기의 내역까지만 볼 수 있다. 하지만 한번 빗장을 열었고 판례를 남겼으니 나머지에 대해서 보다 쉽게 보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기분 좋은 소식에도 불편한 진실이 있었습니다. 올해 초 이 소송에 대한 1심 판결이 나왔고 검찰은 1심 재판부의 결정에 불복을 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검찰은 법원에 항소장을 내는데 그 검찰의 항소는 박범계 법무부 장관의 지휘로 이루어졌던 겁니다. 박범계가 윤석열 특활비 공개를 막았다. 자, 그 안에 뭐가 좀 있나 봐요. 이상하네. 자, 이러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의 147억 원 특활비 전체 내역을 더 보고 싶습니다. 왜 박범계가 대신 나서서 그걸 막으려 했는지를 알고 싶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어제 진혜원 검사는 자신의 페이스북 글을 통해서 사실상 박범계 의원을 공개 저격했습니다. 최근 박범계, 박찬대, 정태호, 김남국 등 민주당 의원들은 검찰이 수사 상황을 언론에 유출했다며 성명 불상의 검사와 수사관을 경찰에 가서 고발했습니다. 그 경찰 앞에서 좋은 말씀 하셨는데 그걸 두고 진혜원 검사가 비판을 한 것입니다. 자, 제목은 낙천 대상자들입니다. 민주당은 2020년 총선 당시 검찰개혁 수사와 기소 완전 분리를 공약으로 내세우고 183석을 얻었지만 실제 하려는 추미애 장관을 내쫓았고 언론에는 검수완박을 하는 것처럼 거짓 통보를 했습니다. 당시 약속을 지켰으면 아래 사진과 같은 쇼맨십을 시행할 필요가 없었겠죠. 아래 사진은 피의 사실을 유출하는 이름 모를 검사를 경찰서 민원실에 고발한다는 행사장 앞에서 촬영한 것입니다. 민주당은 공수처법을 만들면서 검사의 피의사실 유출과 공무상 비밀 누설죄에 대해서 공수처가 수사 기소하도록 해놨습니다. 그런데 검사의 공무상 비밀 누설죄를 무려 경찰서에 고발하고 앉아있네요. 경찰서에 고발하면 압수수색 여부와 기소 여부를 누가 결정한다?
댁들이 고발하는 검사가 결정합니다. 피의 사실을 왜 유출하겠습니까? 유출해서 구속영장 받아내고 유죄 판결을 받아내면 승진도 시켜줘, 상금도 줘, 전관되면 여기저기 영입해주는 이해관계가 발생해서가 아닙니까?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면 해결이 됐는데 그걸 안 하는 이유는 자식과 친구와 사촌과 사위와 며느리가 검사여서인가요? 이 사진에 나와 있는 사람들 이름은 모르겠지만 대부분이 경찰서 앞에서 쇼맨십 발휘하면서 국민들을 기만하는 전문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쇼맨십만 하는 사람들 때문에 오늘도 검찰 조사에 시달리다 못해 자살하는 국민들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검찰의 피의 사실 유출을 공수처가 수사 기소하도록 쥐들이 만들어 놓고는 왜 되지도 않을 경찰에 가서 저러고 있냐. 저거 쇼 아니냐. 수사와 기소 분리한다고 표 달라고 구라친 것처럼 또 저런다. 이런 거죠. 자, 반박할 수 없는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대통령과 대통령 가족들, 고위공직자들이 지금 미쳐 날뛰고 있는데 공수처 뭐하냐고 민주당이 압박한 적이 있습니까? 자, 일단 소통이 되는 박찬대 의원에게 이것에 대한 입장을 물어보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시민들을 속이면 낙엽처럼 떨어집니다. 딱! 어제 청년들의 멋진 기습 시위가 있었습니다. 10.29 참사 청년 추모 행동이라는 단체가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참사에 대한 정부의 사과와 책임 인정을 촉구하는 기습 시위를 열었고, 밤 10시쯤에는 대통령실 건물 외벽에 왜 지켜주지 못했나요? 10.29 참사 정부 책임 인정하라. 대통령이 공식 사과하라. 라는 내용의 문구를 15분간 비추는 시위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10.29 참사 49제를 앞두고 대통령에게 참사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는 청년들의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생각해서 시위를 준비했다. 자, 아유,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손석희 씨 아들 손구민 MBC 기자가 전했습니다. 웬일입니까? 이런 사실을 다 전해주고, 자, 있는 곳마다 논조가 좀 달라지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간 우리 청년들의 멋진 열정을 간만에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뉴스24라는 인터넷 언론사가 10.29 참사 희생자 영정사진을 지워서 게재하는 패륜적인 보도를 했습니다. 자, 이게 그 기사입니다. 분명 제목에는 영정과 위패가 놓인 시민 분향소라고 해놓고는 기사의 사진에는 그 영정을 지워서 올려놨습니다. 자, 이 기사 사진 밑에 있는 이 설명에도 영정과 위패가 놓여 있다고 해놨는데 다른 사진도 이렇게 지워놨습니다. 자, 원래는 이 사진이 원본입니다.
자, 이 기사 내용을 보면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희생자 한 유가족이 이렇게 말을 했다. 참사 당일 오후 6시 34분에 시민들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다면 이번 참사는 안 일어났다. 용산구청 경찰서 행정안전부 서울시는 158명의 눈동자를 똑바로 보라고 절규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사진에는 그 눈동자를 볼 수 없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어렵게 뒤늦게 우여곡절 끝에 영정사진이 있는 분향소를 만들어 놨는데 그걸 또 지우고 앉아 있습니다. 지금 유가족들의 절규가 나오는 영상 하나만 봐도 이 짓을 못할 텐데. 자, 그리고 어제는 윤석열이 청와대 영빈관에서 국정과제 점검회의를 무려 156분 동안 진행을 했고 이 장면들은 TV 생중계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뽑은 국민 패널들이 윤석열에게 질문을 하고 윤석열이 답하고 해당 장관이 보충 설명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 장관들은 하나같이 추가 답변을 하기 전에 대통령께서도 설명을 잘 해주셨습니다만 또는 대통령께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셔서 저는 추가적으로 첨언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라는 윤비어천가를 계속 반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전에는 국민들과의 토론 형식이라고 홍보를 했지만 실상은 아니었습니다. 그 국민 패널이 하는 질문은 누가 봐도 미리 준비가 된 것이었고 윤석열 정부의 기조와 다르지 않은 질문 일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찍이 묻고 윤석열이 답했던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대충 타협하려고 대응하는 정부의 태도도 아닌 것 같았는데 그래도 이번엔 원만하게 화물연대 파업 거부가 잘 해결되었다 어쩌고저쩌고. 자, 이렇게 질문을 하고 나면 윤석열이 준비된 답변지를 보면서 읽었습니다. 물론 즉흥적인 윤석열의 답변 또한 있었습니다. 마약값이 싸졌다는 것은 국가가 단속을 안 했다는 얘기다. 아, 마약 수사를 좀 해봤나 봐요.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많은 척이 나왔어요. 자, 이걸 한동훈이 받아서 요즘은 마약이 피자 한 판 가격이라고 호응했습니다. 아니, 수사하는 게 무슨 국정과제인 나라가 도대체 어디 있어요. 진짜 검찰 제국입니다. 10.29 참사에 대한 사과도 물론 없었고 의미도 없고 내용도 없고 긴장감도 없고 이찍들끼리의 간담회 쇼 정도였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여기가 북한이야? 마치겠습니다.